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희야샘의 임용도전.
공육 학년도 십육 번 문항의 평가 요소는 게임 이론의 균형에 관한 것입니다. 답안 작성을 위해서는 우월 전략 균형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게임 이론에서 균형이란 게임의 결과로서 실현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균형 상태에서 참가자들은 외생 변수의 변화가 없는 한 자신의 전략을 변화시킬 유인이 없습니다. 게임 이론에서 균형은 신고전학파 경제학과 달리 사적 이익의 극대화가 사회적 이익의 극대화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우월 전략 균형과 내시 균형은 게임 이론에서 가장 기본적인 개념에 해당합니다. 우월 전략이란 상대방의 선택과 무관하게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선택을 의미합니다. 우월 전략 균형은 참가자들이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 우월 전략의 묶음을 의미합니다. 내시 균형은 상대방의 선택을 주어진 것으로 보고 각자 자신에게 유리한 전략을 선택할 때 나타나는 최적 전략의 묶음을 의미합니다. 우월 전략 균형은 내시 균형의 좁은 개념이므로 모든 우월 전략 균형은 내시 균형이지만 모든 내시 균형이 우월 전략 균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표는 문항에 제시된 두 기업의 보수 행렬입니다. 먼저 갑 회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을 회사가 광고를 하지 않는다면 갑 회사는 광고를 함으로써 이윤 오백억을 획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만약 을 회사가 광고를 한다면 갑 회사도 광고를 하여 삼백억의 이윤을 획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제 을 회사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 갑 회사가 광고를 안 한다면 을 회사는 광고를 함으로써 오백억의 이윤을 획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만약 갑 회사가 광고를 한다면 을 회사도 광고를 하여 이윤 삼백억을 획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결국 두 회사 모두 상대 회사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광고를 하는 것이 합리적이므로 이 시장의 우월 전략 균형은 상태 D입니다.
이 문항의 예시 답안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갑 회사의 우월 전략은 광고를 하는 것입니다. 을 회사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갑 회사는 광고를 하는 것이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시장의 우월 전략 균형은 상태 D입니다. 두 회사 모두 상대 회사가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광고를 하는 것이 우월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문항은 게임 이론의 기본 개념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게임 이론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여러 차례 출제된 적이 있지만 모두 기본 개념에 대해 이해 정도를 평가하는 것이었습니다. 게임 이론은 중등학교 경제교육과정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지나치게 응용하는 문항이 출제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행복하세요.